충청과 남부지방에 기록적인 집중호우가 쏟아진 가운데 내일까지도 내륙에는 많은 비가 예상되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현재는 비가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많지만 다시 비구름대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또다시 전국에 세찬 비가 쏟아지겠는데요. 특히 수도권과 충청, 호남과 경남에는 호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중부지방은 시간당 50mm, 남부지방은 시간당 80mm의 강한 비가 집중되는 곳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예상 강수량은 남해안에 최대 300mm 이상의 물폭탄이 쏟아지겠고요. 이미 많은 비가 쏟아진 충청과 전북, 경북에 최대 200mm 이상, 수도권과 강원 내륙에도 최대 150mm 이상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비와 함께 바람도 강하게 부는 만큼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한편 비가 내리면서 폭염 수준의 더위는 쉬어가겠는데요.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24도, 대구는 23도로 출발을 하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30도, 원주 27도, 대구 29도에 머물겠습니다. 작전기상입니다. 항공 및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이번 비는 주말인 내일이면 대부분 그치겠고요. 이후로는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자주 지나겠습니다. 이상 공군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